지금 일반을 약간 제이드로 지금 갖다 어, 찢어버렸기 때문에. 아니 자꾸 저런 멘트 하고 진짜 짜증나게 진짜. 어? 좋아, 해본다 자식들아. 우리 팀에 서포터가 있으면 나 이거 이길 수 있어. 솔직히 우리 팀에 서포터가 있으면 돼. 어? 우리 팀에? 너무 잘했어요 방금. 솔직히 정말 기분 좋은걸? 그릇보다 잘하신다고? 조용히 해. 아닌가? 솔직히 방금 좀 잘했어 제이드. 맞아, 나 제이드 방금 잘했어. 그래서 랭크도 돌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. 자, 해본다. 다음부터 안 해. 응, 이거 하고 다음부터 안 해. 이건 제가 진짜 어? 벌칙으로나 하던 거거든요. 어? 진짜 여러분들 이런 거 보는 게 쉽지가 않아 사실. 어? 내가 이러는 걸 보기 쉽지 않다고. 응? 보자 보자, 뭘 찍는 게 좋을까? 블라썸 있으니까. 아이, False Smile 무섭지 않아. 어? 이거 지금 육 초라고? 뭐야 제이드 그, 그, 그 생존기 그렇게 쿨 타임이 짧았어?
Vengeance can wait while I settle this.
어쩐지 제이드 그지 같더라. 이거 지금 육 초야? 미친 페스틸러스랑 똑같잖아. 제이드 개좋네? 제이드 해야겠다 앞으로. <laughs> 거짓말이라니. 뭐야 저거. 잘 피하기. 뭐야 잘못 썼. 아씨, 저 살려주세요, 저 살려주세요. 에임 또 왜 이래? 에임을 아이씨 거지 같아. 아이 거지 같은 거지 같은. 나무를 맞춰서 타고 온다고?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.
어떡해? 퍽. 어떡해? 어떻게 알았어? 아, 딜 잘했는데. 저 뭐야? 서포터 딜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냐?
Now, souls may rest.
우와, 짱이다. 근데 이건 나무 딜도 많이 들어갔겠지? 늑대 딜이 오백이나 되는데. 그지? 오브를, 아, 오브. 얼마 약하네, 저 와중에. 진짜 꼬집어버리고 싶어. 야, 나 이거 지면 떨어질 것 같거든, 다이아로. 아, 미친. 폴로마 보다 보니까 다른 걸 못 보겠다. 이것도 왜 안 맞아, 씨. 아야, 씨. 거지 같은 게임. 아, 핑 또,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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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핑 또 튄다. 핑, 핑 또 튄다. 어, 왜 걸려, 왜 걸려, 왜 걸려? 아!
Ahead.
아휴. 아니, 폴로마가 진짜 딜러네, 저 친구는.
A lapse in time, a glimpse.
아휴, 난다요. 난다요. 화가 난다요. 제이드 시키지 마십시오, 여러분. 저 지금 하는 거 보고 있죠? 응? 제이드 시키지 마. 응? 우리 블라썸이랑 한번 뭘 해봐야겠다. 합을 쿵짝짝을 맞춰봐야겠다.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. 그만! 아이씨. 힐 주대요. 어딨어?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쏴야겠다.
아야, 야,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제이드로 이기냐고. 응? 이러는데 제이, 제이드로 어떻게 이겨? 뭐야, 이겼잖아. 어, 피해 막아버렸네. 아야, 늑대 다 만다. 너무 아프다.
Ultimate ready.
미친. 옛날 제이드 하다 습관이 남아있어가지고 자꾸 앞점멸이란다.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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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존법. 아니, 자꾸 앞점프를 쓴다. 더럽게 안 맞네.
Ultimate ready. Ultimate ready. You're done.
하, 데미지 진짜 너무 많이 들어간다 진짜. 난 휴먼 줄. 어, 미친놈들 진짜. 씨. 그만해. 아이! 야야. 이러고도 화가 가라앉지. 예씨, 가라앉지가 않네. 아우 씨. 아이씨, 거지 같은 게임.
I understand it.
저한테 제이드 시키지 마세요, 여러분들.